안녕하세요. 블랙스톤 H입니다. 풋옵션, 말만 들어도 좀 복잡하게 느껴지시나요? 오늘은요, 이 금융상품의 가격이 대체 어떻게 매겨지는지 아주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함께 계산을 해볼 겁니다. 이론적인 얘기는 잠시 접어두고요. 실제 숫자를 따라가면서 그 가치를 직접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모든 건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현재 50달러짜리 주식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앞으로 2년 안에 시장 가격이 얼마가 되든 상관없이 이걸 무조건 52달러에 팔 수 있는 권리가 생긴다면 어떨까요? 이 엄청난 풋옵션의 가치, 과연 얼마로 매겨야 할까요? 오늘 저희는 이 질문에 대한 명쾌한 답을 찾아 나설 겁니다. 오늘 우리가 답을 찾아갈 여정의 지도입니다. 먼저 계산에 필요한 기본 조건들을 설정하고요. 그 다음엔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그리고 가장 단순한 형태인 유러피안 옵션의 가격을 계산해 본 뒤에 조기 행사라는 아주 결정적인 변수를 더해서 아메리칸 옵션까지 파헤쳐 볼 겁니다. 오늘 계산은 저희 애널리스트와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단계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단계는 바로 우리가 지금부터 계산할 이 세 개의 규칙을 정하는 일입니다. 옵션 가치를 계산하려면 우리가 어떤 조건 하에 있는지부터 명확히 해야 하거든요. 애널리스트님, 우리가 사용할 기본 변수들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블랙스톤 H님. 슬라이드의 표를 한번 보시죠. 현재 주가는 50달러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걸 52달러에 팔 권리를 가지고 있죠. 이 권리는 2년 후에 만료되고요. 시장의 무위험 이자율은 연 5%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계산을 좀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주가는 매년 딱 20% 오르거나 20% 내리는 두 가지 경우만 있다고 생각할게요. 이 다섯 가지가 앞으로 우리 계산의 기본 법칙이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규칙이 정해졌으니 이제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주가가 어떤 길을 걸어갈 수 있는지 가능한 모든 미래를 한번 그려볼 시간이에요. 이게 바로 이항 모형, 즉 binomial tree의 핵심 아이디어죠. 자, 이 도표가 바로 우리가 그려볼 미래의 모습입니다. 보세요. 현재 50달러에서 출발하죠? 1년 뒤 20% 오르면 60달러, 내리면 40달러가 됩니다. 그리고 2년 뒤에는 세 갈래 길로 나뉘어요. 두 번 연속 오르면 72달러, 오르고 내리거나 내리고 오르거나 순서에 상관없이 한 번씩 움직이면 48달러, 그리고 두 번 연속 내리면 32달러가 되는 거죠. 2년 뒤 주가는 이 세 가지 가격 중 하나가 될 겁니다. 미래 시나리오가 완성됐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옵션의 가치를 계산해 봐야겠죠. 애널리스트님, 근데 왜 하필 유러피안 옵션부터 시작하는 건가요? 가장 기본적이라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네, 그 이유는 유러피안 옵션은 규칙이 아주 명확하고 단순하기 때문입니다. 슬라이드에 보시는 것처럼 이 권리는 오직 만기일 딱 하루만 쓸 수 있어요. 중간에 주가가 아무리 폭락해도 만기까지 무조건 기다려야 하는 거죠.
이 제약 조건 덕분에 계산이 가장 간단해지고 그래서 모든 옵션 가치 평가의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자, 이제 계산을 위해 아주 중요한 개념 하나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위험중립 확률이라는 건데요. 이름만 들으면 좀 어려워 보이죠? 근데 간단히 말해서 이건 실제 확률이 아니라 계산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 우리가 만든 가상의 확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투자의 기대 수익률이 안전한 무위험 이자율과 똑같아지는 그런 세상을 가정하는 일종의 수학적인 도구인 셈이죠. 바로 이 공식으로 위험 중립 확률 P, 즉 주가가 상승할 가상의 확률을 구합니다. 여기서 R은 무위험 이자율 5%, 델타 T는 기간 1년, U는 상승할 때 곱해주는 1.2, D는 하락할 때 곱하는 0.81을 의미해요. 우리가 아까 정했던 규칙들을 이 공식에 그대로 대입하면 네, 계산 결과 P값은 0.6282가 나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위험중립이라는 가상의 세계에서는 1년 뒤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약 62.8%라는 뜻이에요. 그럼 반대로 하락할 확률, 즉 1 빼기 P는 약 37.2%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이 확률을 가지고 2년 뒤 만기 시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각 시나리오에서 우리 옵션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먼저 주가가 72달러가 됐다. 그럼 52달러에 팔 권리는 아무 쓸모가 없죠. 가치는 0입니다. 주가가 48달러라면 52달러에 팔아서 4달러 이익을 얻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주가가 32달러까지 떨어졌다면 와, 52달러에 팔아서 무려 20달러의 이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만기 시점의 옵션 가치는 0, 4, 20달러 이 셋 중 하나가 되는 거죠. 이제 정말 마지막 단계입니다. 방금 계산한 미래의 가치들을 아까 구한 그 가상의 확률, 위험 중립 확률로 가중평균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무위험 이자율로 할인해서 현재 가치로 가져오는 겁니다. 이 복잡해 보이는 공식이 바로 그 과정을 딱 한 줄로 표현한 거죠. 말 그대로 미래의 기대 이익을 현재 시점으로 땡겨오는 마법 같은 공식입니다.
그리고 그 계산 결과는 바로 4.1923달러입니다. 드디어 첫 번째 답을 찾았네요. 만약 이 옵션이 만기일에만 행사 가능한 유러피안 풋옵션이라면 그 현재 가치는 약 4.19달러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만기일까지 꾹 참고 기다릴 필요가 없다면 어떨까요? 유러피안 옵션이 아니라 만기 전 언제든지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아메리칸 옵션이라면 말입니다. 이 조기 행사라는 새로운 변수가 들어오면서 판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둘의 차이는 아주 명확하죠. 유러피안 옵션이 정해진 약속이라면 아메리칸 옵션은 선택의 자유가 있는 거예요. 이 자유, 즉 유연성 때문에 아메리칸 옵션의 가치는 유러피안 옵션보다 항상 같거나 더 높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바로 이 유연성이 계산을 한 단계 더 복잡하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아메리칸 옵션의 가치를 평가하는 핵심은 바로 이 질문에 답하는 과정이에요. 이제 우리는 모든 갈림길에서 두 가지 선택지를 저울질해야 합니다. 옵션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미래에 더 큰 가치를 기다릴 것이냐, 아니면 지금 당장 권리를 행사해서 이익을 확정할 것이냐.
자, 다시 미래 시나리오 도표로 돌아가 보죠. 1년 뒤에 주가가 40달러로 하락한 저 C 지점, 여기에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해요. 애널리스트님, 이 지점에서 1년을 더 기다릴 경우, 즉 옵션을 계속 보유할 경우의 기대가치는 얼마로 계산되죠?
네, 계산 결과 1년을 더 보유할 경우의 기대가치는 약 9.46달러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 이 지점에서 즉시 옵션을 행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현재 주가가 40달러니까 52달러에 팔아서 바로 12달러의 현금을 손에 쥘 수 있습니다. 자, 이 차트가 모든 걸 말해주네요. 기다림의 가치는 9.46달러, 즉시 행동의 가치는 12달러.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그렇죠. 합리적인 투자자라면 당연히 더 높은 가치, 12달러를 선택할 겁니다. 바로 이 순간이 조기 행사가 최적의 선택이 되는 결정적인 지점인 거예요. 이로 인해서 C 지점에서의 옵션 가치는 그냥 9.46달러가 아니라 12달러로 재평가됩니다. 그리고 이 결정은 당연히 맨 처음 현재 시점의 옵션 가치 계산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우리는 하나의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옵션 가격이 결정되는 핵심 원리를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애널리스트님, 오늘 분석의 핵심들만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겠어요?
네, 오늘 내용을 딱 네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겠네요. 첫째, 모든 옵션의 가치는 결국 미래에 가능한 모든 결과의 기대치를 현재로 할인한 값이라는 기본 원리. 둘째, 유러피안 옵션은 만기일에만 행사할 수 있다는 아주 단순한 규칙. 셋째, 아메리칸 옵션은 모든 단계에서 조기 행사의 가치를 반드시 비교하고 확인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그 조기 행사 결정이 때로는 기다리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훌륭한 정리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할 거리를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룬 건 주식을 팔 권리, 즉 풋옵션이었잖아요. 만약 이게 주식을 살 권리, 콜옵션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과 똑같은 조건에서 콜옵션도 조기 행사가 더 유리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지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블랙스톤 H였습니다. 감사합니다.